안녕하세요. 프로연우입니다. 궁서체로 진지하게 써있는 저 환장하다 옆에 바둑 황제 조훈현 구단이 아주 활짝 웃고 있는데요. 이 사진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에 좀 웃길 수 있어요. 저도 그랬고요. 근데 사실은 환, 장하다 조훈현, 0인데 0이 잘린 채로 찍혀서 더욱 유명해진 사진입니다. 이 순간은 바로 바둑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조훈현 구단의 응씨배 싱가포르 대첩인데요. 드라마이자 웹툰 미생의 매회 첫 장면에 바둑이 한 수씩 묘사되는데 바로 이 대국이 전설의 응씨배 결승국입니다. 응씨배는 4년에 한 번 열려서 바둑 올림픽이라 불리는데요. 세계바둑대회가 하나도 없던 시절 대만의 부호 잉창치 회장이 우승상금 40만 달러, 한화로 약 5억의 거액을 걸고 창설한 대회인데요. 응씨배 16강 본선 티켓은 일본 7명, 중국 4명, 대만조차 3명이 배정됐으나 한국에 주어진 티켓은 단 한 장, 미국과 호주와 같은 취급을 받았던 거죠. 사실 그마저도 미국에선 일본 기원 소속 기사가 또 호주에선 중국계 기사가 출전했기 때문에 조훈현은 결국 중국 기사 8명, 그리고 일본 기사 7명과 15대 1로 홀로 외로이 싸우게 된 거죠. 한국에서는 이런 푸대접까지 받으며 대회에 나가야 하냐는 논란이 있었지만 조훈현은 바둑은 단체 경기가 아니라 개인전이다. 어떻게든 이겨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자가 진정한 승자가 되는 것이라며 혈혈단신, 처절함으로 무장한 그의 승부 정신으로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응씨배가 열린 1988년 한국 바둑은 일본, 중국에 한참 밀려 바둑 취급도 안 해주던 바둑 변방국에 불과했는데요. 당시 일본 기사들이 한국에 올 때는 한국 기사들을 어린아이 손목 비틀듯 가볍게 한 수 지도해준다는 생각으로 왔으나 유일하게 조훈현 구단만이 그들과 동등히 대적할 만한 상대였던 거죠. 대망의 응씨배 막이 올랐고 조훈현은 본선 1회전에서 대만 대표로 나온 왕밍한 8단을 물리쳤으나 8강부터 고비가 시작됩니다. 일본 바둑 최강자였던 고바야시 고이치 구단을 상대로 위기를 맞았는데요. 조훈현은 판을 마구 흔들어가기 시작했고 거기에 홀린 고바야시는 9가지 이기는 길을 놔두고 딱 한 가지 지는 길로 들어서면서 조훈현이 4강에 진출합니다. 4강 상대는 일본의 이중어리 리나이펑 구단이었는데요. 조훈현은 우영의 대표인 빈삼각의 묘수를 3번이나 두며 승리했고 한국은 응씨배에서 들러리로 여겨졌으나 그의 투혼으로 결국 결승까지 진출했습니다. 결승 상대는 대륙의 반달곰 내웨이핑 구단이었는데요. 당시 응씨배 결승 진출자가 가려지자 대다수가 내웨이핑의 우승을 예상했습니다. 중국 문화혁명 시절 바둑은 반동들이나 하는 구학으로 지목되면서 내웨이핑은 반동의 자식으로 몰렸고 흑룡 강성의 돼지농장에서 비참한 생활을 하며 생지옥을 겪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시련을 겪으며 투지를 불태웠고 중국의 1인자가 되고 난 후 그는 돼지 농장에서의 기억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고 회상했는데요. 조훈현과 이 응씨배에서 맞붙었을 땐 내웨이핑의 전성기로 자신감이 하늘을 찌르던 시기였습니다. 중일 슈퍼대항전에서 일본 기사들이 우리가 만약 지면 삭발하겠다며 아주 세게 나왔는데요. 그때 내웨이핑이 무려 11연승을 거두며 일본 기사 3명을 싹 다 삭발시키며 흑역사를 안겨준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잉창치 회장은 중화 민족의 우수성을 자랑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어서 주최 측 입장에서는 내웨이핑이 꼭 우승을 해야 했는데요. 그래서 결승 5번기를 모두 중국에서 하자고 통보합니다.
한국 기원은 그럴 수 없다며 항의했고 결국 마지못해 중국에서 3판 그리고 제3국인 싱가포르에서 2판을 진행하게 됩니다. 당시엔 한중 수교를 맺기 전이라 중국 가는 길이 매우 험난했는데요. 조훈현은 너무 지쳤어요. 상하이를 거쳐 항저우와 닝보까지 가는 동안 타보지 않은 것이 없었으니까요. 어떤 때는 걷기까지 했어요. 1국은 그래도 정신력으로 버텼는데 2, 3국은 어떻게 뒀는지 잘 모를 정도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3국이 끝났을 때 중국 측은 2대1로 이기고 있어 한 판만 이기면 우승이라 여유가 있었고 조훈현은 당시 정상의 컨디션이 아닌 상태에서 대망의 4국이 시작됐습니다. 벼랑 끝에서 조훈현은 극적인 반집승을 거두며 2대2 스코어를 만들었고 그렇게 응씨배 결승 5번기 최종국 조훈현 대 내웨이핑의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전설의 대국 응씨배 싱가포르 대첩 시작합니다. 조훈현 구단이 흑이고 내웨이핑 구단이 백입니다. 이 응씨배 결승 5국에서 조훈현 구단은 실리 작전을 펼쳤는데요. 오늘의 관전 포인트로는 조훈현 구단의 전매 특허죠. 속력 행마. 아주 발빠른 수법들을 보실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그와는 반대로 바로 이수가 내웨이핑 구단의 기풍을 보여주는 수인데요. 내웨이핑은 아주 두텁고 중후한 기풍으로 대륙적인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흑이 걸쳐가고요. 자, 초반부터 흑의 실리 그리고 백의 세력으로 나뉘어지고 있습니다. 흑이 이쪽을 걸쳐가고 또 실리를 가져갔어요. 자, 그러니까 백이 이쪽으로 벌리면서 백의 모양을 한껏 키워가고 있습니다. 백이 여기를 좀 키워가려고 하니까 조훈현 구단이 무슨 소리냐, 너한테 그렇게 큰 모양을 줄 수가 없다 라고 하면서 여기를 퐁당 바로 침투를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백의 실리는 일단 내가 다 가져가겠다는 거죠. 자, 그랬더니 백이 맞고요. 늘고 백진영으로 계속해서 밀고 들어갑니다. 자, 백이 맞고 흑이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이 장면에서 흑이 그냥 이렇게 늘어도 사실 충분하거든요. 하지만 조훈현 구단은 최대한 백의 집을 많이 깨는 수를 선택을 했고요. 백도 그냥 받아주면 뭔가 당한 느낌이어서 여기를 차단해 가고요. 자, 그랬더니 단수 한 방 치고 호구를 치고요. 연결하니까 발빠르게 두 칸을 벌려갔습니다. 여기서 백의 다음 한 수가 인상적인데요. 보통은 이런 식으로 걸쳐가거나 3-3 혹은 어깨 짚는 거 정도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내웨이핑의 다음 한 수는 바로 이 자리였습니다. 아주 호방한 수인데요. 이 수의 의도는 보시다시피 중앙을 키워가는 것과 그리고 A로 들어가면서 이 흑 두 점을 압박하는 걸 노리고 있어요. 백이 여기를 두니까 조훈현 구단도 핫쭈구리 너 지금 여기를 크게 만들려는 거구나 라고 하면서 바로 이쪽으로 들어와 버립니다. 이 수의 의도는 보시다시피 백이 더 이상 큰 모양을 만드는 걸 방지하는 수고요. 이 모양을 깨는 수죠. 그리고 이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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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터져 있기 때문에 백이 쉽게 공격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잡을 테면 잡아봐라 이거예요. 그래서 백도 당장은 흑을 공격하기가 쉽지 않아서 일단 여기를 뒀어요. 이수는 연결을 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이쪽을 이렇게 막은 거예요. 그 다음에 흑이 도망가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막아가겠다는 거죠. 그럼 흑이 좀 깝깝할 수 있기 때문에 흑도 한 칸으로 도망을 갔어요. 자, 그랬더니 백이 여기를 갈라왔습니다. 이수의 의도는 얘하고 얘네하고의 연결을 방해하는 수죠. 너네들 절대 연결할 수 없어. 흑의 입장에서는 따로 국밥을 해야 돼요. 얘네 따로 얘네 따로 타개를 해야겠죠. 자, 튼튼하게 받아주고 백의 진영으로 진격해 들어가는 조훈현 구단이고요. 이수도 이렇게 들어오면서 백의 진영을 계속해서 깨부시고 있는 거죠. 사실 이런 식으로 도망갈 수도 있는데 이것보다는 좀 더 용감하게 백의 진영으로 쳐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랬더니 여기를 붙여서 늘어갔는데요. 사실 이쪽을 두고는 있지만 진짜 백이 노리는 거는 얘네예요. 이쪽에 두터움을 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얘네를 서서히 치러 들어가겠다는 거죠. 흑도 중앙이 좀 약하기 때문에 여기를 붙여가면서 튼튼한 모양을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드릴게요. 백은 A로 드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B로 젖혀가는 게 좋을까요? 이 장면에서는 젖혀가는 게 좋았습니다. 흑이 늘어갈 때 여기를 붙여가는 게 좋아요. 만약에 흑이 여기를 늘어간다면 이쪽을 들어가는 게 좋고요. 흑이 도망을 갈 때 여기까지 달려가는 수가 있어요. 실리로 이득을 많이 보면서 흑집을 다 깬다면 현재 백승률 73% 나오고 있습니다. 백이 살짝 유리한 거죠. 백이 여기를 붙였을 때 흑이 이쪽을 가더라도 백은 그냥 젖혀가면서 실리로 이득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것도 백이 70% 이상 승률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실전의 백은 그냥 늘어갔습니다. 흑이 2단을 젖혔고요. 가만히 또 늘어갔어요. 그랬더니 발빠르게 날일자로 달리면서 실리를 챙겨갔습니다. 자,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면 백이 굉장히 두텁게 두고 있죠? 자, 여기 늘어간 수, 그리고 이쪽을 차지한 수, 이런 것들이 확정적인 실리보다는 두터움을 선택한 수인데요. 이 두터움의 위력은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전성기 때 이청원 구단도 이 두터움으로 정말 많은 대국에서 승리를 했죠. 하지만 이 두터움을 잘 못 쓰면 결국에는 집부족이 될 수도 있어요. 내웨이핑 구단은 지금 힘을 최대한 비축했다가 때가 왔을 때 묵직한 한 방을 날리겠다는 그런 전략을 펼치고 있는 거죠. 자, 과연 백이 그 전략을 펼칠 수 있을지 그것도 관전 포인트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보시면요. 이 장면에서 백이 독수가 있었어요. 바로 여기를 붙여가는 수입니다. 흑이 막아간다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좋아요. 흑이 받을 때 치받고 젖혀가는 거죠. 막을 때 여기를 끊고 이쪽을 끊어버리는 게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흑 4점이 잡히면서 이거는 흑이 폭망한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백이 여기를 붙였을 때 흑은 이렇게 받아주는 정도인데요. 이렇게 해서 납작하게 만들어 놓고 실리를 가져갔으면 계속해서 백은 승률 70%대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실전에서 백은 그냥 받아줬고요. 그랬더니 흑이 이어가고 붙여서 모양을 정리했어요. 흑이 여기를 젖혔을 때 백이 이쪽으로 붙여가는 게 아주 좋은 수였어요. 흑은 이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맞고요. 흑이 손을 빼더라도 나중에 여기도 선수고 여기를 젖혀서 이어가는 게 다 선수의 자리이기 때문에 백이 이득을 굉장히 많이 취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실전에서 그냥 호구 쳐간 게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나서 이쪽을 막아갔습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여러분 생각은 지금 흑이 좋은 것 같으세요? 백이 좋은 것 같으세요? 만약에 두터움을 좋아하시는 분은 백을 잡고 싶으실 수 있고 실리를 좋아하시는 분은 흑을 잡고 싶으실 수 있는데 현재는 초초초 미세한 반집 승부예요. 그러니까 지금 누가 이길지 모른다는 거죠. 바둑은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자, 계속해서 보시면 흑이 좌변 쪽을 들어왔어요. 자, 여기도 미지수의 자리인데요. 흑이 여기를 뒀을 때 백이 만약에 그냥 씌워간다면 이렇게 쏙 넘어가는 게 좋죠. 흑이 여기를 단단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편하게 이렇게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백도 이거는 너무 싱겁고요. 차단을 하긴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이렇게 치받아서 실전적으로 차단을 하는 게 좋았어요. 이렇게 하고 큰 자리를 가져가는 게 좋았는데 하지만 실전에 이렇게 차단을 했고요. 조훈현 구단의 다음 한 수가 아주 좋았어요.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자리이기도 한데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실전의 흑은 여기를 붙여갔습니다. 이 수가 아주 좋은 자리였어요. 만약에 백이 반발을 한다면 그냥 막아주고요. 다 받아주는 거예요. 그럼 백이 여기를 연결할 때 장문으로 잡으면 흑이 굉장히 두터워졌고 백은 A의 약점 또한 생겼죠. 이건 흑이 기분 좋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실전에 백도 그냥 이렇게 받아줬는데요. 늘어두고 한 칸을 띄어버리니까 전반적으로 흑이 타개가 굉장히 잘 됐어요. 지금 조훈현 구단이 둔 수들을 보시면 한 칸, 한 칸, 여기도 다 한 칸이죠. 전반적으로 수들이 굉장히 가벼워요. 하지만 백의 수들을 보시면 두텁기는 한데 좀 무거운 감이 있죠. 저 두터움의 위력을 아직까지 보여주지 못하고 있어요. 자, 백이 들여다보니까 흑도 하나 들여다봐놓고 늘어갔습니다. 여기를 늘어간 이유는 집으로도 큰 자리인데 나중에 백이 팻감이 많다면 여기를 두고 이렇게 강력하게 젖혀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 패로 버티는 거죠. 팻감이 많다고 하면은 이건 흑이 곤란하죠. 만약에 여기서 흑이 그냥 물러나면 호구를 쳤을 때 이 흑 귀는 바로 사망해버려요. 살자고 해도 여기를 들어오고 붙이면 이 사활은 흑이 죽었죠.
만약에 여기를 잇더라도 급소를 치중을 가버리면 이것도 흑이 사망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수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조훈현 구단이 아주 깔끔한 수를 선택했고요. 자, 백이 찔러가고 큰 자리 가고요. 여기가 이렇게 정리가 되고 귀를 가져갔습니다. 흑은 여기를 받아줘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호구 치니까 큰 자리 가고요. 3, 3을 가져가면서 귀의 실리를 백이 가져갔습니다. 변을 벌려가고요. 자, 여기까지 진행됐을 때 흑승률 83% 나오고 있고요. 집으로는 흑이 3집 유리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조훈현 구단의 응씨배 우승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큰 실수만 하지 않는다면 조훈현 구단의 우승입니다. 그래서 네웨이핑 구단도 여기서 엄청 초조했을 거예요. 바둑이 왜 이렇게 됐지? 나는 그냥 평소대로 두텁게 두다가 기회를 노린 건데 왜 기회가 안 오지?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백도 뭔가 계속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어요. 조훈현 구단이 전체적으로 판을 굉장히 잘 짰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웨이핑 구단은 아무래도 좀 압박감 때문인지 행마들이 좀 무거운 감이 있어요. 자, 여기를 찌르고 이쪽까지 깊숙이 들어왔습니다. 여기를 찝어가는 수도 아주 좋았고요. 이 수의 의도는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흑 두 점을 사석작전으로 해서 버리고 나는 이쪽에 두터움을 쌓으면서 백의 두터움을 아예 없애버린 수죠. 이렇게 흑이 깔끔하게 정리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네웨이핑 구단의 마지막 승부수가 나옵니다. 여기를 갈라가면서 이 흑 4점 전체를 공격하겠다는 거죠. 흑도 수비를 잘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젖혀가니까 치중을 들어왔어요. 백이 이렇게 해서 넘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흑도 여기를 교환을 하고요. 여기를 밀어간 게 급소의 자리였어요. 백이 늘어가니까 여기가 선수고 입구자 간 것까지 완벽하게 두어가고 있고요. 여기서 사실 백의 정수는 그냥 연결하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집으로 백이 많이 지고 있기 때문에 네웨이핑 구단은 죽더라도 나는 끊어가겠다라고 해서 끊어갔는데 정말 죽었죠. 여기 붙여가는 게 맥점이었고요. 백이 지금 뭐를 할 수가 없어요. 안에서 꼼짝없이 잡혔죠. 이쪽으로 두더라도 연결을 하면 여기가 다 자충이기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백이 다 잡혀버렸고요. 그래서 조훈현 구단이 여기를 뒀을 때 결국 네웨이핑 구단은 돌을 거두었습니다. 네웨이핑 구단의 아내죠. 쿵샹민 8단이 이 대국을 검토실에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네웨이핑 구단의 패배가 어느 정도 결정이 되니까 얼굴을 감싸고 울음을 터뜨렸다고 해요. 그리고 잉창치 회장도 이걸 보고 어느 순간 조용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훈현 구단이 이 대국을 승리하면서 응씨배 초대 챔프에 올랐습니다. 조훈현 구단이 이 응씨배를 우승하게 되면서 한국 바둑은 급성장 물살을 타게 됐고요. 지금은 세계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조훈현 구단이 공개석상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뜨거운 눈물을 보였는데요. 응씨배 결승 진출을 확정지은 후 700여 명의 바둑 팬들로 가득 찬 공개 해설장에 등장했을 때 모두가 기립박수를 치며 환호성을 질렀고 반상의 영웅은 결국 감격의 눈물을 흘린 거죠.
이건 한국 바둑의 눈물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환장하다 사진은 세계바둑 사상 유례가 없는 응씨배 우승 후 김포공항에서 마포까지 카 퍼레이드 행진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훈현 구단의 응씨배 우승 직후 인터뷰가 남아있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그 승리의 원인은 어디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가장 큰 요인은 흑돌을 진 부담에도 불구하고 이기셨다고 지금 보는데.
예, 흑이 나왔을 때는 좀 기분이 나빴어요. 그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어제는 좀 사국제는 좀 제가 외세 바둑도 가지고 이번에는 어떻게 실리바둑이 될 것 같아요. 내용이 그렇게 됐고, 물론 그게 좋다는 건 아니지만은 일단 실리를 뺏어놓고 이제 외세 들어가서 승부를 보자, 이제 그런 작전이었습니다.
네. 우리 바둑 인구 중국 같은 경우에 바둑 인구 2천만 명인데 11여 개 중국보다 이제 바둑 인구 500만이라는 한국이 한 수 위에 있음을 세계에 증명해 주신 것이라고 이렇게 보겠는데, 우리 국민들에게 또 그다음에 우리 바둑인들에게 보내고 싶은 말씀은 있습니까?
예, 뭐 여태까지 응원해 주셔가지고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바둑팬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기 대사관을 비롯하여 교민 여러분께서 수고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 덕분에 이긴 것 같습니다.